우리나라의 K9 자주포와 자주 비교되던 중국에서는 세계 top class의 155mm 자주포라고 자랑하던 PLZ-05의 업그레이드 뉴스는 작년부터 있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중국 국영 TV에서는 PLZ-05A로 구성된 포병여단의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사격 과정 그리고 자주포의 내외부가 영상에 공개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PLZ-05A의 업그레이드된 부분과 실사격 과정을 통해서 K9보다 우수하다는 PLZ-05A 성능에 대해 알아봅니다. 중국의 신형 155mm 자주포 PLZ-05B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而实际上，他进行射击的时候，
이동 중에 촬영된 건데요.
就是他进行的直接导弹射击。
이전 PLZ-05에서 PLZ-05A로 업그레이드 될 때는 정보 수집과 데이터 처리 능력 분과 같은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라 외관상 뚜렷한 변화는 없었지만 이번 05B로 업그레이드된 부분을 보면 먼저 차체부터 변화된 모습이 보입니다. PLZ-05가 38톤, PLZ-05A는 43톤으로 서방의 동급 자주포에 비해 중량이 가벼웠던 이유는 개발 당시 중국의 기술준 때문이면서 동시에 중국의 사회 인프라의 문제, 도로, 교량, 철도가 이런 중장비를 견디기 어려웠던 부분도 고려됐었습니다.
复杂陌生的地形环境，在他们看来，正是用来磨砺战斗能力。
중국의 중전차 99A가 55톤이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PLZ-05B의 차체를 보면 전면이 완만한 경사각으로 설계, 차량 앞부분에 더 많은 공간 확보해서 엔진 전방 배치로 인해 발생하는 구조적인 샤시 강도 문제 그리고 방어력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和人员装备。
중국에서는 이런 형태를 가진 차체는 두 개가 있습니다.
现在参加训 练的所有火炮 就通过以下的方式分布。
15형 경전차 그리고 04A형 보병 전투 차량인데요. 포탑의 위치가 뒤쪽에 있는 걸 고려하면 이번 업그레이드되는 PLZ-05B 자주포는 054A 보병 전투 차량의 샤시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병 전투 차량 샤시를 이용한 155mm 자주포는 하나 더 있습니다.
届时，经过调整， 他们马上 要进行第二轮的射击。
M2 브래들리 장갑차 샤시를 이용한 M109A7 팔라딘 자주포도 그렇습니다.
这一次将
04A의 방어 능력을 보면 차량 전면은 12.7mm 철갑탄, 추가 장갑을 장착하면 30mm 철갑탄 그리고 40mm 로켓 공격도 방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是往一个方向开进的场面，这是轻松整个车队 如同 在 沙尘组成的云团里翻 滚着去，剑手剑
측면도 추가 장갑을 장착해서 12.7mm 방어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엔진 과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열판을 우측 상단으로 이동시켰고 포탑의 전면 장갑도 12.7mm를 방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외관상으로 보이는 가장 큰 차이점은 중국의 주요 기갑 장비 중에 최초로 7개의 보기륜을 차용했습니다. 이건 PLZ-05B의 차체가 05A에 비해 길어졌을 뿐만 아니라 전체 중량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보기륜 7개를 사용하면서 동시에 섀시의 높이도 높아졌습니다. 독일의 PZH-2000도 7개 보기륜을 사용하는데요. 레오파드 1 탱크의 샤시를 사용했고 중량이 55톤입니다. 여기에 추가 장갑을 장착하면 60톤에 가깝습니다. PLZ-05B가 중장갑 보병 차량 차대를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20년간 이 철강재련 기술의 발전을 고려하면 PLZ-05B의 중량은 50톤 좌우, PLZ-05A의 43톤보다는 훨씬 무거워졌습니다. 그동안에 중국군 내부에서도 제기되어 온 PLZ-05의 문제점을 보면 이동 중에 방향 전환이 어렵고 또 43톤의 자주포를 구동시키기에는 힘이 부족하고 또 이 차대와 현가 장치의 문제로 사격 후 반동을 잡지 못해서 정확도와 연속 사격에 영향이 있다 등이 대표적인 문제점으로 지적됐었습니다. 차체가 바뀌고 중량이 증가하면서 엔진도 교체한 것으로 보입니다. PLZ-05B에는 96B 전차에 올렸던 power pack을 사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러시아의 무스타 자주포 포탑을 사용해 제작된 PLZ-05A의 차체는 이 내부 공간 활용도가 낮은 문제, 특히 포탑 아래 공간과 양옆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했고 이 포탑 뒷부분도 보조 동력 시스템 때문에 포탄 적재량이 30발에 머물렀습니다. PLZ-05B는 컴팩트하게 설계된 전원 시스템의 차대가 커지면서 적재할 수 있는 탄약이 60발, PHZ 2000 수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방금 전 얘기했지만 PLZ-05는 러시아의 무스타 포신과 자동 장전 시스템을 도입해 제작했습니다. 05B가 포신마저 바꿨다면 이건 차대도 바꾸고 포신도 바꾼 거라 05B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PLZ-06이 되는 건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사격 시스템은 기존의 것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포병의 특징 중 하나가 장약을 canister에 담아 사격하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미군의 경우 105mm는 canister형 그리고 155mm 이상은 장약을 그대로 사용하죠. 금속 canister를 쓰면 밀폐성이 좋고 사용도 간편하고 또 폐쇄기에 약간 문제가 있어도 사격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반면에 이 효력사와 같이 연발 사격을 하면 사격 제원에 맞는 장약을 얻기 위해 canister 안에 있는 장약을 조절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약 2호를 써야 한다면 이 서방의 포는 장약 2호를 약실에 넣으면 되지만 러시아의 포는 canister에서 나머지 장약을 빼내서 장약 2호를 만든 후에 약실에 넣어야 합니다.
以前不 需要对手有那么强的力量。
러시아에서 개발한 포들의 실제 야전에서 분당 사격 속도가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canister형 장약 때문인데 PLZ-05B의 분당 사격 속도는 개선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确实如此，但这句话 只说对了一半。
현재 중국도 모듈식 장약을 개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개발되는 포에서는 사용하겠죠. 얼마 전 CCTV에서 방영된 중국군 중부전구 82 집단군 소속의 모 포병여단의 PLZ-05A 155mm 자주포 돌격 사격 훈련 영상입니다.
一支弹丸和一条较为精准的弹道
30분 정도 되는 영상에서 주요 부분만 편집했습니다.
去日的清晨， 参加射击班进行加油后，自 行射 击阵。
자주포 내부를 공개하면서 훈련 디테일에 대해 방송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첫째 날은 진지 이동, 사격 준비, 그리고 둘째 날은 실사격 평가 수준으로 진행됩니다. 훈련의 포인트는 포병 훈련에서는 보기 힘든 155mm 곡사포로 목표물을 직접 명중시키는 직사훈련입니다. 가로 세로 2m 크기의 표적 가운데 40cm 원을 목표로 1.2km 거리에서 사격하는데요. 초탄 한 발로 0점 잡고 실사격합니다. 방송에 나와서 그런지 소형 자동차를 표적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장약은 최대 장약을 쓴다고 기자가 강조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PLZ-05A형 자주포가 주행할 때 보면 힘이 좀 부족한 것 같고 무게중심이 높아서 그런지 주행 중 흔들림이 심해 보입니다.
虽然过 去也拍摄过自行加油
그리고 포신을 보호하기 위해 훈련에서는 최대 장약을 쓰는 경우는 드문데 글쎄요. 그리고 사격 후 흔들림은 정말 PLZ-05답게 대단합니다. 러시아의 2S-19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는데요. PLZ-05, K9 그리고 2S-19 이렇게 비슷한 덩치의 곡사포 세 문을 비교해봤습니다. 이렇게 흔들려서 실전에서 어떻게 효력사를 할지는 의문이고 분당 8발 발사라는 제어는 믿기 어렵습니다. 05B에서는 이런 문제를 잡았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그때가 돼보면 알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马上进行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这一次，每个炮官都要进入炮台内，按实战标准流程进行射击。
감사합니다.
这个昨天我们说了，说中间只有半径20公分的圆圈能不能打到？我们的战术炮弹回答说能。